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구독.
언제나 곁에 그렇게 있을 거라고. 오늘도 난 여기 이 방에서 기다리고 있어. 나의 방 너의 방 예리한 방.
구구년생들은 무슨 고민을 하는지. 뭐 요즘 고민 있으세요?
고민. 미래에 대한 늘 고민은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스트레스를 안 받아가면서 요즘에는.
저는 딱히 고민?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일을 하면서 여유 있게 하고 싶은데 그 여유를 가지려면 그러기엔 내가 너무 어리다는 걸 느낄 때 그럴 때 조금 고민이에요.
음,
시간이 해결해 줄 거예요.
음.
너무 힘들고 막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게 어디야.
음. 난 그때 너가 나한테 해준 말 중에 나는 이만큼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거기서 더 벗어나지 않게끔만 하면 오히려 좀 더 뿌듯하다고. 원래 모든 일이 더 잘하려고 하면 부담돼서 안 되고 오히려 생각지도 않은 일에서 더 잘 되고 막 그러잖아.
음, 음.
너 말 듣고 좀 더 마음을 편하게 먹어야겠다.
뭔가
나는
음,
와닿았어?
어 항상 잘하려고만 했던 것 같아.
근데
난 오히려 그, 그게 무서워서 약간 좀, 그러니까 생각을 안 해.
응, 그냥 생각 안 해.
일상생활을 난 못할 정도로 그 생각만 하니까 이- 약간, 아, 짱나네, 이거. <laughs> 약간 나는 말을 해야겠다.
응.
야, 두- 멀티는 안 되겠어.
어, 멀티가 안 되지.
나는 약간 오히려 생각을 안 하는 편이야. 김칫국 안 마시는 스타일. 내가 상처받을까 봐.
음, 그랬을 때 진짜 잘 일이 되면 되게 많이 기쁘더라고.
응. 맞아.
그치, 맞아.
그 기쁨은 진짜.
음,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선 난 최선을 다해가지고 난 그
음.
음.
이상은 어차피 지금 못한다.
음.
멋있다, 김도연.
고마워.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니까 훨씬 마음이 편하더라고. 어? 야, 이건 좀 예쁜데?
음.
이거 예쁜데?
너 줄까?
어, 좋아, 좋아.
야, 앞으로 해보고 싶은 또 다른 활동이 있다면? 예림 씨.
네? <laughs> 연기를 이번 연도에는 조금 도전해보고 싶어요.
응. 오, 오.
바람이에요.
새로운데요?
네, 여태까지는 팀 활동이 굉장히 바빠서 연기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있었는데 뭐 어디 나오면은 봐주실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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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그럼요.
선배님?
저는 라디오 디제이.
아, 도연아, 너 내가 되고 싶구나.
어.
좀 잔잔한 라디오를 밤 시간대에.
어.
음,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하고 싶은 꿈이에요.
어울린다.
음.
왜냐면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더 많은 경험을 하고 나서 그걸 해야 좀 더 이해를 하고 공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음. 음. 그거
너무 귀여워. 그 와중에 반지가 완성.
귀여워.
야, 이거 봐봐. 진짜 귀엽지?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귀엽다 근데. 와, 감사합니다.
와우, 와우!
야, 진짜 대박.
오!
진짜 만들어줬어요. APRIL 무대에 들어갈 액세서리 제가 만들었어요.
우와, 야, 이거 진짜 예쁘다. 도연아, 이거 진짜 예쁘지?
응. 내가 했어. <laughs> 나 내가 했어.
오, 와우, 와우, 와우.
완전 예쁜데? 야, 지금 완전 찰떡이야. 나비.
진짜?
이뻐. 야, 이거 어때? 이거 귀엽지 않냐?
어, 이거, 이건 진짜 도연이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뭐?
도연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아, 예쁜데? 나 주는 거야?
너 마음에 들면은.
좋아, 좋아.
자, 제 작품을 좀 소개를 해볼게요. 이거는 나은이를 위해서 만들었고, 나은이가 나비를 좋아해요. 그래서 나비 파츠를 넣었고 적극 반영했어요.
네. 진짜 적극 바, 어.
알록달록하게 나은이 이니셜도 들어갔고, 이거를 APRIL 컴백 때 진짜 해준대요.
네.
너무 영광이고 제가 또 기대할게요.
<laughs> 네.
너 무대만 찾아볼게, 매일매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꼈나 안 꼈나?
너무 좋아. 어. <laughs> 제 의견을, 아니, 그리고 심지어 원래 팔찌를 만들어주는 거였는데 이렇게 힘든 목걸이를 또 해주라고 하죠.
<laughs> 야, 너가 마음에 들어하니까 너무 좋다. 맞아, 맞아.
그리고 이름도 있네요.
나은.
야! 왜 유야?
왜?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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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은. 어, 나 깜짝 놀랐잖아.
아, 미안, 미안, 미안.
<laughs>
Now or never.
이거는 바로 제가 옆에 있는 도연이를 생각하면서 만든 팔찌입니다.
오늘 끼고 갈 거야.
오늘 옷에 어울리는 걸로 해달라고 해가지고 컬러풀한 느낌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진짜 예뻐.
감사해요.
와우. 어, 도연아 이쁘다.
어, 사이즈도 딱인데. 어, 근데 잘 어울린다, 옷에.
잘 어울려?
진짜, 어, 진짜로.
어, 예뻐요.
예뻐요, 도연이.
저는 이거 예리에게, 저 근데 보라색을 좋아하는 우리 예리에게 예리 이니셜과 함께 드립니다.
어, 아이알.
어. <laughs>
예쁘지?
<laughs> 근데 진짜 예뻐.
예쁜데?
나 보라색 좋아하니까. 그리고 이 반지도 도연이가.
심지어 잘 어울린다, 지금 옷이랑도.
제가 도연이의 다른 쪽 손에는 이렇게 도연이 스타일로.
딱 맞아, 딱 맞아.
예쁘다.
야, 진짜 예쁜데, 근데?
어, 내게 더 예쁜데?
야, 어떤 게 더 마음에 들어?
야, 어, 너 어떤 게 마음에 들어?
내 원래 스타일은 이건데 요즘 내 스타일 이거.
응. 아, 뺨, 뺨, 뺨.
아, 빠빠빠빠.
결국 누가 좋다는 거야?
뭔가 도연이가 최대 그건데?
야, 도연아, 너 최대 수혜자야.
수혜자야?
응.
진짜 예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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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뻐.
어.
우선 예리 씨 거는 보라색 매칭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보라색이랑 진주랑 매칭 진짜 너무 예쁜 것 같고요. <laughs> 나은
어.
가은 씨.
씨 아까 팔찌 때는 아 너무 과한가 싶었는데 목걸이로 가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너 진짜 예뻐, 지금.
어.
목걸이 생각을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너 진짜 예뻐, 지금.
어, 어.
장난 아니야. 너 목걸이밖에 안 보여.
고맙습니다.
도연 씨는 오늘 하고 오신 것 같아요. 지금
그쵸?
어.
딱 아까 전에 처음 시작할 때 오늘 어울리는 거 갖고
어.
네.
싶다고 하셨는데 딱 친구들이 맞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응. 어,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너가 제일 수혜자야, 지금.
이게 진짜 예쁘지 않아요?
가만 보면.
<laughs>
어.
오늘 진짜 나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응. 네.
어땠어요?
오늘 너무 즐거웠고 예리한 방을 통해 재밌는 추억 만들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즐거웠어요. 아, 저도 가까이에서 예리가 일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귀엽고 또 애기 같네요.
어, 나은이가 저를 애기라고 부르거든요.
<laughs>
마음이 통하는 동갑내기 친구들이 함께해서 오늘도 저는 마음이 든든했는데요. <laughs> 너무 오글거린다. 우리 구구콘 친구들이랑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릴게요.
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도 예리한방에서 만나요. 저는 스트리밍 DJ 예림이.
나은이.
도연이었습니다.
구구콘 할래요? 오징어 외칠래요?
오징어는 뭐예요?
오랫동안 징그럽게 어울리자래요. 요즘에 또 그런...
괜찮은데 오징어 갈까요?
오징어.
그럴, 그럴까요?
오랜만에.
근데 그, 그거 건배사 해?
건배사요?
건배사.
이걸로 짠해, 짠.
어, 알았어. 오랫동안 징그럽게 어울리자! 오징어! 드라마 부부의 세계 나쁜 놈.
이학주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연예인 보는 것 같아.
아, 엠비티아이가 똑같더라고요.
아이엔에프피.
<laughs> 완전 반대인데?
<laughs> 어떡해!
이렇게까지 달릴 수가 있나?
대박인데? 진지하게 하고 싶거든요, 오늘.
녹화 다 처음부터 다시 하시죠.
예리한방.
어서 오시게.
오! 저 모델 됐어요. 저의 프로다운 모습을 같이 시청해주세요. 예리한방 시청자 여러분. 진짜. 우와, 저는 지금 광고 촬영 중이에요. 저는 어, 어제 이 촬영을 위해 염색도 했고요. 피팅도 했고요. 오늘 오랜만에 손톱도 발랐어요. 자, 여러분, 저는 밥을 먹습니다. 아보카도 스무디와 아보카도 샐러드. 저는 아보카도 러버니까요.
얼마나 맛있겠노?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왜 항상 샐러드란 말을 붙여야 아보카도 연어 샐러드가 할까요? 아보카도와 연어만 따로 먹을 수는 없는 걸까요? 전 풀이 싫어요. 응. 와, 나 되게 멋있는 여자처럼 나오고 있어, 지금. 그치? 제가 지금 좀 파격적인 이런 엠씨예요. 제가 이런 이렇게 파격적인 옷도 입고, 이거 무보정 컷이지만 이게 바로 저희고요. 오, 예. 그리고 오늘 촬영하는 저희 실장님 <laughs> 갑자기 들이대.
안녕하세요. 목정욱 실장님. 실장님 덕에 촬영 잘하고 있어요.
네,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관계자 여러분들이에요. 다들 너무 예쁘시죠? 이거 봐, 역시 다들 보셨잖아, 이렇게. 제가 오늘 폴라로이드를 찍었는데 어떤 게 가지고 싶으세요, 여러분? 어머, 이거 다 너무 멋있다.
너무 잘 나왔어.
이거요.
어떤 게 제일 좋으세요?
저는, 저는 제 스타일은, 오, 근데 다 너무 잘 찍으셨다. <laughs> 내가 나지만 고를 수 없어. <laughs> 제가 이렇게 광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예리와 함께해요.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우와, 이거, 우와, 우와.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일부러 보라색으로 했어요.
감사해요. 그러니까 이 센스 다 뭐야. 내가 보라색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아시고.
언제나 곁에 그렇게 있을 거라고. 오늘도 난 여기 이 방에서 기다리고 있어.
나의 방, 너의 방, 예리한 방.